안녕하십니까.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
가자이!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새롭게 출시한 블랙마크 Z7R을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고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카트바디는 어디서 나오느냐? 행운의 다오보석에서 나옵니다. 이 카트바디를 일단 감속, 안정성, 접지력, 멀티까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지금 옵션 수치가 좀 예상 의외로 나왔거든? 한번 봐야겠어. 127, 129, 124, 125, 124. 감속은 120 중반부터 120 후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졌어. 좀 접지력 같은 부분이 좀 애매하거든요? 다른 트랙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일단 안정성은 괜찮죠? 자, 이 리오 다운힐로 가보도록 할게요. 접지력 안정성 만나보도록 할게요. 오! 이 카트바디가 착지할 때는 좀 불안한데 안정성은 꽤 안전한 것 같아요. 이제는 공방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겠지만 캐릭터가 엄청 작아지죠? 이 카트바디를 타면은 캐릭터가 작아지는 그런 현상을 볼 수 있을 거예요. 남들보다 작아지지? 신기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디즈니보다도 배지가 엄청 작아졌어. 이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안정성과 접지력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평타라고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뭐 어느 부분이 확실하게 좋다라고는 말을 못하겠어. 아, 네, 그쵸. 옛날에 그 굴렁쇠랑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잘 집어냈네. 캐릭터가 작아지는 게 굴렁쇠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우. R 시리즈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스피드가 이 가속이 엄청 빨라.
봐봐, 이거 아까 전에 내가 실수 안 했으면은 베타 48초? 였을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앞에 세이버 프로가 가잖아요. 금방 잡아 이거. 그리고 이 카트바디는 옛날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포뮬러 모드에도 나왔었던 이제 카트바디인데, 포뮬러 모드도 한 번쯤 살려봐도 괜찮을 것 같은 것 같아요. 와, 야, 빠르다. 오, 빠른데? 팀버도 길고, 지금 방금 비트가 비비는데 비트한테도 밀리지 않는 성능을 가지고 있죠? 야, 이씨, 괜찮다 얘. 봐봐, 안 밀려 비트한테. 그 다음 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네모 산타의 비밀공간 달려볼게요. 일단 카트바디 자체가 가속력이 엄청 빨라요, 여러분들. 원래 R 시리즈들이 좀 출발 부스터나 순부도가 좀 빠르다는 생각을 하지만 얘는 좀 달라. 더 빨라. 그리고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캐릭터가 이 작아지는 게 귀엽지 않아요, 이거? 자, 이런 구간은 이제 순부로. 오! 이번에는 제가 좀 캐릭터가 큰 캐릭터를 한번 타볼게요. 졌어. 자, 저 황금 로드마니를 꼈는데 걔 앙증맞아졌죠? 뭐 이거 개 커져졌어. 왜 이렇게 작아? 지금 디즈니들 사이에서 완전히 애기가 돼버렸는데? 자, 갈게요. 오!
아, 일단 이 카트바디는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들이 뭐 뽑을 만한 메리트가 있나 라고 이제 여러분들이 물어볼 수도 있겠는데, 어차피 이 카트바디는 여러분들이 히페리온을 뽑으려다가 보면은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공짜로 뿌린다라고 볼 수 있죠. 살짝 그런 존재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에 그 정수기 카트 뭐죠? R 시리즈? 그 너무 쓰레기여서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여튼 그 카트바디랑 비슷하게 뿌린다라고 보면은 됩니다. 아, 맞아. 퓨디파리어. 이름도 기억도 잘 안 나네. 여튼 그 카트바디. 지금 기록 같은 거 보면은 얘 왜 이렇게 잘 나와? 기록이? G7 엔진인데? G7 엔진 치고 톡톡이도 되고 웬만큼 다 되네? 어우야. 와, 방금 순보 스피드도 훨씬 빠른 것 같아. 자, 이렇게 비치 해변 드라이브도 만나봤습니다.
오케이, 가자.
머리가 클 것 같았던 네모 마리드 마저 너무 앙증맞아졌죠? 이 친구도? 너무 앙증맞아졌는데? 오야. 이게 카트바디가 캐릭터를 작아지게 만드는 그런 것 같아. 그리고 성능치도 좋아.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아까 전에 가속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너무 빠르게 출시가 됐어. 와, 야, 기록 뭐야? 웬만큼 지오 엔진 스피드인데, 얘? 와, 이거 밸런스 완전 깨졌네?
와, 근데 기록 개잘 나온다 얘. 저 봐봐, 일직선에서도 그냥 빠르고. 와, 감속이 120인데 이 정도면은, 야씨, 이거 앞으로 더 빨라지겠는데요? HT 엔진이나 이런 거 나오면?
가자.
자, 오늘 이렇게 블랙마크 Z7R에 대해 만나봤습니다. 일단 이 카트바디는 지금 밸런스 붕괴로 출시가 됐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